안녕하세요. 우리는 오늘 화성, 즉 빨간 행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화성은 인류의 우주 탐사에 있어 가장 중요한 목표 중 하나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화성에 대한 인류의 탐사, 그 도전과 가능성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화성의 기본 정보. 화성의 위치, 크기, 중력. 화성은 태양계의 네 번째 행성으로 지구에서 볼 때 해와 금성 다음으로 가장 밝게 보이는 천체입니다. 화성은 태양으로부터 약 이억 이천칠백구십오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화성의 지름은 약 육천칠백구십이 킬로미터로 이는 지구의 지름인 십이천칠백사십이 킬로미터의 약 절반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화성의 크기는 지구보다 훨씬 작습니다. 화성의 중력은 지구의 중력의 약 삼십팔 퍼센트로 이는 지구에서 백 킬로그램의 물체가 화성에서는 약 삼십팔 킬로그램로 느껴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화성의 질량이 지구의 질량보다 훨씬 작기 때문입니다. 화성의 기후 및 지형. 화성의 평균 온도, 기후 변화, 지형의 특성. 화성의 기후는 지구의 기후와는 많이 다릅니다. 화성의 평균 온도는 약 섭씨 마이너스 팔십 도, 가장 뜨거운 여름날에도 섭씨 이십 도 정도에 불과합니다. 반면 겨울의 밤에는 온도가 마이너스 백사십 도 섭씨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화성의 기후 변화는 매우 극단적입니다. 이는 화성의 기후가 그의 얇은 대기 때문에 크게 변동하기 때문입니다. 화성의 대기는 지구의 대기보다 약 백 배 얇으며 주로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성의 지형은 다양하고 흥미롭습니다. 화성에는 태양계에서 가장 높은 산인 올림포스 산이 있습니다. 이 산의 높이는 약 이십이 킬로미터로 지구의 에베레스트 산보다 거의 세 배 더 높습니다. 또한 화성에는 태양계에서 가장 긴 협곡인 발레스 마리네리스가 있습니다. 이 협곡의 길이는 약 사 점 영 킬로미터로 지구의 그랜드 캐년보다 십 배 더 길고 깊습니다. 또한 화성의 표면은 대부분 빨간색의 철분이 많은 토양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로 인해 화성은 적색 행성이라고도 불립니다. 화성의 북극과 남극에는 대량의 물이 존재하며 이는 주로 얼음 형태로 존재합니다. 화성의 대기와 표면, 대기의 구성 요소, 표면의 물질 구성, 화성의 색깔의 원인. 화성의 대기는 주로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가 대기의 약 구십오 점 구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질소 이 점 육 퍼센트, 아르곤 일 점 구삼 퍼센트, 산소 영 점 일칠사 퍼센트, 그리고 수증기 이산화질소, 일산화탄소, 아산화질소, 메테인 등의 흔적 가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성의 표면은 철분이 풍부한 먼지와 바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철분이 산화되면서 적색을 띠게 되는데 이러한 과정이 화성이 적색 행성이라 불리는 주된 원인입니다. 또한 화성의 표면에는 황의 흔적도 발견되어 이 또한 화성의 표면 색깔에 영향을 미칩니다. 화성의 표면에는 물질이 존재합니다.
과거 화성에는 액체 상태의 물이 흐르고 있었다는 증거가 여러 가지 발견되었습니다. 현재는 대부분 얼음 형태로 존재하며 대기 속에는 수증기 형태로 존재합니다. 이러한 물질 구성은 화성이 과거에 어떠한 기후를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었는지 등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화성 탐사의 역사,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루어진 화성 탐사 미션과 그 결과. 화성 탐사의 역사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마르스 시리즈 천구백육십 년에서 천구백칠십삼 년 소련이 시작한 첫 번째 화성 탐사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수의 실패를 겪었지만 마르스 삼 호는 천구백칠십일 년 화성에 착륙하여 최초의 화성 상륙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마리너 시리즈 천구백육십사 년에서 천구백칠십일 년 미국 NASA가 진행한 화성 탐사 프로그램입니다. 마리너 사 호가 천구백육십오 년 화성을 향해 발사되어 화성을 향한 첫 번째 성공적인 비행을 이루었습니다. 바이킹 프로그램 천구백칠십오 년에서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 NASA의 바이킹 일 호와 이 호가 화성에 착륙하여 화성의 상세한 사진과 기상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마스 글로벌 서베이어 천구백구십육 년에서 이천육 년 화성의 지형을 상세하게 조사하였고 화성에 물이 존재한다는 증거를 발견하였습니다. 마스 익스플로레이션 로버 이천삼 년제 오퍼튜니티와 스피릿 두 대의 로버를 화성에 보내 화성의 지질학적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마스 사이언스 랩라토리 이천십일 년제 큐리오시티 로버가 화성에 착륙하여 화성의 생명체 존재 가능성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스 이천이십 이천이십 현재 퍼시비어런스 로버와 인제뉴어티 헬리콥터가 화성에 착륙하여 화성의 생명체 존재 가능성과 화성 샘플 회수 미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성 탐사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으며 미래에는 인간이 화성에 착륙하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화성에서 발견된 물. 화성에서 발견된 물의 존재, 그 중요성과 물의 존재가 화성 생명체에 대한 가능성. 화성에서 물이 발견된 것은 화성 탐사의 중요한 발견 중 하나입니다. 과거에는 화성이 물로 가득 찬 강과 호수, 그리고 바다를 가지고 있었다는 증거들이 다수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현재도 화성의 극지방에는 대량의 물이 존재하며 이는 주로 얼음 형태로 존재합니다. 화성에서 물의 존재는 여러 가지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먼저 물은 생명체가 존재하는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따라서 화성에서 물이 발견되었다는 것은 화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물의 존재는 화성의 과거 환경이 지구와 유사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는 화성이 과거에 어떤 모습이었는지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물이 현재도 화성에 존재한다면 이는 인간이 화성을 탐사하거나 거주하는 데 필요한 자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은 음료수로 사용될 수 있을 뿐 아니라 산소와 로켓 연료를 생산하는 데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화성에서 물의 존재는 화성 탐사의 중요한 주제이며 미래의 화성 탐사 미션에서도 계속 연구될 것입니다. 화성의 생명체 가능성. 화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 그에 대한 증거와 이론. 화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에 대한 질문은 과학자들이 오랜 시간 동안 연구해온 주제 중 하나입니다. 물이 생명체에게 필수적인 요소라는 점에서 화성에서 물이 발견된 것은 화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화성에서 발견된 여러 가지 증거들이 이러한 가능성을 뒷받침합니다. 예를 들어 화성의 표면에서 발견된 메테인 가스는 일부 생명체의 대사 과정에서 생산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화성의 과거 환경이 물이 존재하고 따라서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었던 환경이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들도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증거들이 반드시 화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메테인은 생명체 외에도 화학 반응에 의해 생성될 수 있으며 화성의 과거 환경이 생명체에게 적합했다 해도 실제로 생명체가 존재했다는 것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현재까지는 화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에 대한 명확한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화성에서 물의 존재가 확인된 점, 화성의 과거 환경이 생명체에게 적합했을 가능성이 있는 점 등을 고려하면 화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했을 가능성은 완전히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미래의 화성 탐사 미션에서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특히 화성 표면의 샘플을 지구로 가져와 분석하는 미션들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미션들은 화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에 대한 더 구체적인 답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화성 이주 계획, 화성에 인류가 살 수 있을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등의 미래 계획. 인류가 화성에 이주하는 것은 오랜 시간 동안 과학자들과 공상과학 작가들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했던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이런 아이디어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스페이스X의 이사장인 일론 머스크는 이천이십사 년에 인류를 화성에 보내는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화성에 인류를 보내는 것은 많은 도전과제를 수반합니다.
먼저 화성까지의 여행은 굉장히 길고 위험합니다. 현재 기술로는 지구에서 화성까지 이동하는데 약 여섯 개월이 소요되며 이 동안 우주선 내에서 생활해야 합니다. 또한 화성은 지구와 많이 다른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성의 대기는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어 인간이 숨을 쉴 수 없으며 화성의 기후는 매우 추워서 인간이 생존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화성의 중력은 지구의 중력의 약 삼십팔 퍼센트에 불과하므로 오랜 시간 화성에서 생활하면 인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과제를 극복하기 위해 현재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성에서 생활하기 위한 주거시설을 어떻게 건설할지, 화성에서 물과 식량을 어떻게 확보할지, 화성의 환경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어떻게 최소화할지 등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결국 화성에 인류가 살 수 있는지 여부는 이러한 도전과제를 얼마나 성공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성 이주는 인류의 우주 탐사에 있어서 중요한 목표 중 하나이며 이를 위한 연구와 개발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화성 탐사에 대한 과학적 도전. 화성 탐사를 위해 극복해야 하는 과학적, 기술적 문제. 화성 탐사는 인류가 직면하는 가장 큰 과학적, 기술적 도전 중 하나입니다. 몇 가지 주요 도전 사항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거리 우주여행. 화성까지의 거리는 지구에서 약 오 점 오억 사억 킬로미터에 이르며 이는 현재 우리가 우주를 여행할 수 있는 거리 중 가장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 거리를 이동하는 데는 약 여섯 개월에서 아홉 개월의 시간이 필요하며 이 동안 우주선과 그 안의 승무원은 강한 방사선, 미세먼지, 극한의 환경 등 여러 위험에 노출됩니다. 화성 환경 적응. 화성의 환경은 지구와 매우 다릅니다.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진 얇은 대기, 극한의 온도 변화, 낮은 중력, 물 부족 등으로 인해 인간이 화성에서 생존하려면 특별한 보호장비와 생활시설이 필요합니다. 생명유지 시스템. 화성에서의 장기 생활을 위해서는 물, 음식, 산소 등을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체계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선 화성에서 자원을 채굴하고 재활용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화성 착륙. 화성의 얇은 대기는 우주선이 착륙할 때 충분한 저항력을 제공하지 못하므로 복잡한 착륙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통신 지연. 화성과 지구 사이의 거리 때문에 통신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로 인해 화성에서의 작업은 대부분 자동화되거나 로봇에 의해 수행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도전들을 극복하기 위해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은 다양한 연구와 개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결국은 우리가 화성을 탐사하고 거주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지식을 제공할 것입니다.
화성 탐사의 미래. 미래 화성 탐사 계획, 예상 가능한 발전. 미래의 화성 탐사는 더욱 세밀하고 광범위하며 깊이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다음은 몇 가지 예상되는 미래의 화성 탐사 계획과 발전입니다. 샘플 회수. NASA와 이에스에이 유럽 우주국는 현재 화성 표면의 샘플을 지구로 가져오는 미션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샘플은 화성의 지질학, 기후, 그리고 과거와 현재의 생명체 존재 가능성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간의 화성 탐사. 스페이스X와 같은 사기업은 이미 화성에 인간을 보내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이 성공한다면 우리는 화성을 더욱 자세히 탐사하고 화성에서 생활하는 방법을 직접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화성 거주. 화성에 대한 탐사가 진행됨에 따라 화성에서의 장기 거주에 대한 가능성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기술과 인프라를 개발하는 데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탐사 기술의 발전. 더욱 진보된 로봇 탐사기, 인공지능, 원격 감지 기술 등이 화성 탐사에 활용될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우리가 화성을 더욱 효과적으로 탐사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이러한 계획과 발전은 화성 탐사의 미래를 매우 흥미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가 화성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인류가 우주를 더욱 넓게 탐사하는 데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화성에 대한 인식. 인류가 화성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그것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 인류의 화성에 대한 인식은 시대와 함께 크게 변화해 왔습니다. 초기에는 화성이 불가사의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천문학과 우주과학의 발전으로 화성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면서 이제는 화성이 인류의 우주 탐사와 이주 대상 중 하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화성이 지구와 비슷한 생명체를 가진 행성일지도 모른다는 상상이 많았습니다. 화성에 대한 첫 체계적인 관측이 이루어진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에는 화성에 대한 다양한 이론과 가설이 제시되었습니다. 이 중 가장 유명한 것은 화성의 대규모의 수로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이론이었는데, 이는 화성의 지능적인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다는 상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에 이르는 화성 탐사 미션들을 통해 화성의 실제 모습이 밝혀지면서 이런 상상은 사라졌습니다. 화성이 매우 거친 환경을 가진 생명체 존재가 어려운 행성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의 화성 탐사 미션들은 화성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화성은 생명체에게 적합하지 않은 환경이지만 과거에는 물이 풍부하게 존재했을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는 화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했을 가능성을 다시금 제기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화성에 대한 인식은 우주 탐사 기술의 발전과 함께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화성은 이제 인류가 살아갈 수 있는 두 번째 지구로서의 가능성을 탐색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화성에 대한 탐사 미션들이 계속되면서 더욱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의 화성 탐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화성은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던지지만 그 도전을 극복함으로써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화성 탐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화성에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지 기대해 봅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